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칠월 달이 이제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힘차게 예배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하늘문을 여시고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예배 오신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래서 사는 가운데 저는 몸도 좀 아프고 관절도 좀 아프고 막 여러 가지 고민도 되는데 정말 우리가 구원받은 그 사실 하나만으로 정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천국을 보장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땅에서 하루하루 이제 날마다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고 오늘도 예배 올 수 있게 건강 가르쳐 주시고 마음을 열게 해주시고 정말 주님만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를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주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찬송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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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찬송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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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clears throat> 깊은 절망의 수렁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 누가 주의 자비를 다 알아 한없는 은혜 측량할까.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난 용납했네. 아름다우신 왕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언약된 아침 장사된 몸에 부활의 호흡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위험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다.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유다의 사자 위험찬 포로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주 예수 승리하셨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당신은 나의 산소망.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그를 노래해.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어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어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주의 이름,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 다 함께 하나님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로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합소서. 나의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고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첨가 나중 주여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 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맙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흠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 함께 예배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통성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부끄럽고 추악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절망 가운데 빠진 우리들이 감히 닿을 수 없는 하나님, 감히 닿을 수 없고도 쳐다볼 수도 없는 하나님, 그 존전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를 받아주시고 용납하여 주시고 우리를 받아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주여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늘 문을 여시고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늘에 아버지 하나님 그 크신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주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채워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채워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 절망 중에 사망 중에 빠져 있었던 저희들, 감히 하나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들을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 어둠의 장막을 뚫고 우리들에게 놀라우신 사랑을 부어주셨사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악하고 이기적이고 나 자신밖에 몰랐던 저희들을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남아있는 여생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드러내다가 하나님의 흔적을 나타내다가 우리 다 천성에 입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백성들이 감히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의 보혈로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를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부어주시옵소서. 우리가 구하고 탄원하고 있는 이 땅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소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 영광 거두어 주시고 그 기도의 제목의 응답을 받아서 많은 것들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데 쓰임받는 저희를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하나님 높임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이 예배를 받아 주시고 흠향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저번 주에는 우리가 이 예배를 아주 날씨도 아주 적합하게 적절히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이렇게 우리를 가려 주셔서 서늘한 가운데 또 식사를 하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또 끝나고 또 이렇게 서로 바닷가를 거닐며 아주 좋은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에, 그리고 아, 두 번째, 아, 팬데믹으로부터 이제 정상화가 이제 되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이제 델타 바이러스 변이 때문에 아, 우리가 서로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당분간 예배 시간은 아홉 시로 하고요. 제가 볼 때는 한 시월 달에 여기 Family Promise도 이제 그 여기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제 그 계속 미국 교회 일주일마다 계속 순번을 그때부터 이제 바꿔가니까 우리가 그때부터는 아, 열한 시에 예배 드리는 건 우리가 식사 문제 때문에 좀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열 시로 우리가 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아, 별다른 소식이, 아, 별다른 광고가 들어가기 전까지는 아침 아홉 시에 계속해서 예배를 올리고자 합니다. 자, 일 부 동영상 끝났습니다. 이 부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